예, 안녕하십니까. 어, 월요일장 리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장이 또 좋지 않았습니다. 뭐 반등을 기대한 뭐 셀트리온 관련 종목들도 다 떨어졌고요. 그리고 기존 뭐 대형주들도 어, 힘이 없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 생각보다는 지수 하락 대비 좀 하락폭이 좀 심했던 그런 모습이 어, 최근 들어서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코스피가 이제 박스권 하단에 있기 때문에 음, 이런 점이 좀 부담스럽긴 합니다. 제가 오늘 일월 이십이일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는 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공모 어, 일정을 보면요. 지금 이제 공모가액이 삼십만 원 확정이 됐고, 어, 납입일이 이제 일월 이십일일입니다. 그래서 이때, 어, 배당을 받으신 분들은, 배정을 받으신 분들은 이제 이제 납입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환불도 이제 해야 됩니다. 그래서 환불이 또 들어오기 때문에 일월 이십일일부터 어, 기관과 외국인 그리고 일반 투자자들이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많이 출회를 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좀, 어, 재밌을 것 같고요. 그래서인지 요 일월 이십이일 이후에 어, 주가의 흐름을 한국 증시가 좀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게 지금 들어온 돈이 거의 경단위입니다. 이게 몇 천조 단위가 아니라 경단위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 돈이 다 어디서 들어온지 모르겠지만은 이 돈들이 다시 웬만큼은 주식시장에 다시 풀릴 가능성이 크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 그래서 좀 살펴보면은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 박스권 지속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박스권이 여기까지 내려갈지 모르겠지만은 어쨌건 반등, 여기 보시면 오늘 반등은 좀 좋지만 요, 요 구간 정도 안에 좀 들어왔어요. 그래서 박스권 하단이라고 좀 판단하고 있고요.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어, 저희가 이제 그어놓은 선, 요 선으로 이제 이탈이 됐습니다. 오늘 이탈이 됐고, 대신에 거래량이 좀 많이 없었는데, 결국에는 이 제가 기대했던 것은 뭐 이렇게 수렴 형태지만은 내일 만약에 이게 회복이 안 되면은 어, 박스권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박스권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 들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장기 박스권, <clears throat> 그리고 코스피도 어, 급락 이후에 저, 급락 이후에 여기 요 구간에서 박스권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거래대금을 잠깐 보면요. 보시면은 거래대금이 뭐 역대 최저입니다. 그래서 칠조 육천억, 거래대금 상당히 적, 적었고요. 어, 그리고 코스피도 보시면은 어, 구조 팔천억 상당히 적었습니다. 그래서 뭐 생각보다는 코스피가 좀 그래도 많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 호가 단위로 이제 밀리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또 개인들의 또 신용 매물의 투, 투매가 또 나왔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현재 음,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당일 추이를 좀 보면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음, 개인 매수, 외국인 매도 끝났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외국인이 조금 막판에 샀습니다. 샀고, 어, 개인 같, 아니, 기관 같은 경우에는 오후장에 조금 샀습니다. 많이 산 건 아니고, 많이 산 것처럼 보이지만은 얼마 안 샀어요. 그래서 어, 일별 동향 보시면은 코스닥에 기관이 한 천만 주, 구백만 주, 외국인이 천만 주, 아, 천억, 기관이 구백억 이렇게 어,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재미없는 장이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하락을 예를 들어서 코스닥이 일 퍼센트, 일 점 삼 퍼센트면은, 어, 한 이 퍼센트 안쪽으로 이렇게 조정이 받으면은 사실은, 어, 적당히 받았다 생각이 들고요. 코스닥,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얘도 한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육 퍼센트 이내로 받으면은 뭐 크게 문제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뭐 삼성전자를 잠깐 보면요. 어, 양봉, 양으로 끝났습니다. 양으로 끝났고, 어, 반도체 전반적으로 흐름은, 어, 대부분 양으로 끝났다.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그 다음에 하나마이크론도 그렇고, 어, 양으로 끝났고요. 에스에프 반도체는 좀 밑으로 눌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건 간에 이제 기관이 매수가 들어왔는데 그 매수의 주체가 반도체였다. 이 정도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주요 종목 중에서 보면 또 엘지생활건강 오늘 또 하락을 했고, 그리고 호텔신라도 하락을 했고, LG화학 같은 경우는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궁금해요. 사실 이제 LG화학과 에너지솔루션이 동시에 이제, 어, 상장된 종목이 되면은 이 두 주가의 관계가 어떨까. 어, 예전에 에스케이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렇고요. 뭐 방법은 또 좀 여러 가지 방법은 다르지만은, 어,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어, 지금 카카오의 흐름이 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그러면 제 생각이니까 참조만 하시고요. 지금 최근에도 외국인이 LG화학이 추, 추가 매수를 계속하고 있다. 이 좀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현대제철 같은 경우에도 오늘 하락을 했지만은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코스피 종목 중에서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용매매 동향 전반적으로 어, 증시자금 주변 흐름을 잠깐 보면요. 신용 자체는 지금 거래소나 뭐 코스닥이나 그, 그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았어요. 아, 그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았는데, 뭐 지수 대비 봤을 때는 뭐 그냥 뭐 더 이상 늘어나지 않는 정도? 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흐름으로 보더라도 뭐 크게 신용잔고가 많이 늘어난 건 아니고 어느 정도 고점을 찍고 내려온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작년 대비만도 못한, 음, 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수 대비 봤을 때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흐름을 잠깐 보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월요일장부터 밀렸는데 제 경험상으로 보면은 보통 수요일 오후장부터 조금 흐름이 바뀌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까지는 좀 기대하긴 그렇고요. 개별 종목들의 한 가지 제가 뭐 팁, 팁 아닌 팁을 드리자면은 거래량이 밀린 종목들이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예, 거래량이 밀린 종목들이 이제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이제 나왔죠. 이런 것들은 거래량이 터진 거고요. 거래량이 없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제가 뭐 최근에도 말씀드렸던 종목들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에스에이 반도체 같은 경우 보시면은 거래량이 없어요. 이런 것들은 음봉이 내려간다고 해서 일 점 팔 퍼센트 내려간다 해가지고 내 계좌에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상당히 이제 마인드 컨트롤하기 쉽지 않겠지만은 거래량이 없는 이런 하락은 <clears throat> 사실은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갭상승을 준 다음에 밑으로 내리는 이런 거래량 없는 것들은 뭐 상당히 이제 인위적이라고 밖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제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육 퍼센트의 급락이 나왔습니다. 반등을 잠깐 줬다가 밀렸는데 <clears throat> 내일까지 아마 또 신용 물량이 더 나올 수 있다. 이러면 인지, 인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생각했던 보수적인 가격대까지 일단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이걸 사는 거는 저, 저는 미친 짓이다. 어, 지금 살 건 아니다. 관망, 지금 갖고 있는 사람은 관망은 하되, 사실은 제가 관망이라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이걸 뭐 몇십 프로 물렸는데 제가 팔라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도 못 파는데 그걸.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주요 종목도 HMM 같은 거 이런 것도 보면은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선방한 거 보면은 어느 정도 하방 경직은 이제 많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NAVER 같은 경우에도 하방 경직이 좀 어느 정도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카카오도 보면은 얘도 이제 하방 경직이 좀 많이 나왔다, 십자도지 나왔죠. 하방 경직이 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건 지금 증시는 좋지 않습니다. 근데 이십일 일 이후에 들어오는 종목들이 과연 어디, 어디 섹터인지가 반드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흐름을 반드시 알 필요가 있고, 그게 어떻게 보면은, 어, 일 분기 때의 주도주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좀 아시겠다시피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공모하기 이전에 주가 흐름을 보면은 대부분 실적 관련된 종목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 어, 어찌됐건 지금 중요한 것은 <clears throat> 주가가 올라가냐 떨어지냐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까지 기다리셨던 분들은 사실은, 어, 수익이 났기 때문에 기다리는 분들이 대부분이지, 손실 보고 지금 기다리는 분들은 사실상 조금 고통스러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은 팔더라도 반등 주고 팔아야 되고요. 어, 수익 내더라도 반등 주고 수익을 내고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가 다음 시장에서, 어, 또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대중과 같이 행동을 하면은 사실은 내가 이것저것 떼주고 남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은, 어, 지수로 봤을 때는, 어, 고통스러운 구간은 맞다. 어떤 추세의 하단 구간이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은 기다릴 필요가 있고, 그 기다림의 시점은, 어, 일월 이십일일 이후에, 어, 판가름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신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